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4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밀워키 대 디트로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페랄타는 개막 이후 2연승을 달렸지만 최근 2경기를 패했다. 샌디에고와 보스턴 등 타선의 파워툴이 좋은 팀을 만나 패스트볼이 공략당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건강하게 나서는 이번 시즌 평균 구속 100마일에 육박하는 위력적인 공을 뿌리고 있다. 우드러프의 이탈에도 밀워키가 디비전 1위를 지키며 순항 중인데 그를 포함한 하위 로테이션 선발의 활약을 무시할 수 없다. 로렌젠은 직전 경기에서 볼티 강타선을 만나 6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다. 팀을 옮기고 나선 첫 경기에서 고전했기에 의미가 있는 피칭이었다. 불펜에서 선발로 성공적으로 변신했는데 90마일 중후반의 공을 공격적으로 뿌려 상대 타선의 범타를 유도했다. 그러나 늘 부상에 대한 우려가 있는 투수기도 하다. 밀워키 상대로는 신시내티 소속일 때 자주 상대했는데 약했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로렌젠이 직전 경기에서 호투했다고는 하지만 같은 디비전 소속으로 자주 상대한 밀워키 타선 상대로는 늘 어려운 경기를 했다. 이 경기에서도 아다메스를 비롯한 홈팀 상위 타선에 고전할 수 있다. 속구에 약한 디트 상대로 페랄타가 경기 내내 100마일에 가까운 공을 뿌릴 밀워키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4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애리조나 대 캔자스시티 시작하겠습니다. 갈렌은 최근 3경기에서 모두 QS를 기록하며 승리했다. 그 기간 밀워키와 샌디에고 등 NL 포스트 시즌에서 만날 수도 있는 팀을 상대했는데 한 점의 자책점도 내주지 않은 완벽투를 펼쳤다. 게릿 콜과 맥클라나한 등 L 사이영 레이스를 이끄는 선수들에 비하면 기록이 다소 떨어. 하지만 갈렌 역시 NL 사이영 레이스의 이름을 올릴만한 성적이다. 8삼진과 최다 이닝에서 1위를 달리고 있고 다승과 방어율도 모두 탑10 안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 클라크는 불펜 데이로 나서는 캔자의 오프너다. 캔자가 부비치의 부상으로 인해 5선발 자리에 우완 클라크와 좌완 야브로의 텐덤을 가동하는데 2이닝 정도를 책임질 멀티이닝 오프너로 나설 것이다. 선발 경험도 있는 투수기에 더 많은 이닝을 책임질 수도 있지만 긴 이닝 소화는 강점이 떨어진다. 야브로가 빠르게 나올 수도 있다. 애리조나의 승리를 본다. 타선에서는 캔자도 최근 안타 생산 능력이 좋아지며 나아진 게 사실이다. 그러나 NL 사이 영상에 도전하는 잭 갈렌 상대로는 큰 기대를 하기 어렵다. 리그 최고 수준의 컨트롤 능력을 보유했는데 이번 시즌은 패스트볼 구위도 좋아진 갈렌이 상대 타선을 잠재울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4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피츠버그 대 LA 다저스 시작하겠습니다. 콘트레라스는 피츠버그가 기대하는 젊은 선발답게 자신의 빅리그 커리어를 잘 시작했다. 최근 2경기 연속 QS를 기록하며 팀 승리의 발판이 됐고 그 기간 삼진을 14개나 잡아냈다. 아직은 브레이킹볼 컨트롤 기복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오비에도와 함께 피츠버그의 젊은 선수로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다. 베테랑 투수진의 부상이 많은 피츠버그기에 콘트레라스의 활약에 흥분하고 있다. 곤솔린은 지난 시즌 16승 1패 2.14의 방어율을 기록하며 유리아스와 더불어 다저스 마운드의 쌍두마차로 활약했다. 경기당 6이닝 이상을 책임진 것은 아니지만 130이닝 소화에도 부상만 없었다면 사이영 레이스의 이름을 올릴 수 있었다. 구위와 제구 모두 리그 최정상급의 투수로 다저스가 기다린 투수다. 다저스의 승리를 본다. 복귀 전부터 곤솔린이 긴 이닝을 소화하진 않겠지만 4, 5이닝 정도는 충분히 막아줄 수 있다. 빅리그 팀 중 가장 놀라운 시즌 출발은 한 피츠버그지만 복귀한 다저스의 우완 에이스 상대로는 쉽게 득점권에 출루하기 어렵다. 콘트레라스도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컨트롤 기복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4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템파베이 대 휴스턴 시작하겠습니다. 빅스는 불펜데이로 나서는 템파베이의 오프너다. 감독 성향상 콜린 포셰와 플레밍 등이 오프너로 나설 가능성도 있지만 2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불펜데이를 책임질 투수는 경험이 많은 빅스다. 템파가 138년 만에 홈 14연승으로 시즌을 시작하는 등 최고의 출발을 했는데 페어뱅크스와 아담 등 경기 후반에 나서는 선수들 외에도 초반을 책임지는 선수들의 기세도 좋다. 브라운은 직전 경기에서 애틀을 만나 5이닝을 버티지 못하고 강판당했다. 비슷한 유형의 유망주 투수인 엘더와의 맞대결로 관심을 끌었는데 두 투수 모두 상대 중심 타선에 고전했다. 그래도 이번 시즌 9이닝당 삼진을 11개 가까이 잡고 있을 뿐 아니라 풀타임 첫 시즌치고는 이닝 소화도 인상적이다. 휴스턴이 투수진에서 가장 기대하는 선발 자원이다. 휴스턴의 승리를 본다. 템파가 위력적인 불펜을 보유했고 홈에서 믿기 어려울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브라운도 쉽게 공략당할 투수는 아니다. 정상급 삼진 능력을 앞세워 템파의 타선을 상대할 텐데 프랑코와 파레데스 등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 듀본과 브레그먼의 출루 속에 터커가 상대 투수를 공략할 휴스턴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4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필라델피아 대 시애틀 시작하겠습니다. 워커는 팀이 기대하는 상위 선발 역할을 잘해주고 있다. 필라델피아가 지난 시즌 내준 챔피언 트로피를 가져오기 위해 트레이 터너와 더불어 투타의 핵으로 영입한 선수인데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QS 동반 승리를 따냈다. 1선발 놀라가 부진한 데다 휠러의 침체, 수아레즈의 부상 이탈 등이 있는 필라델피아에서 현재 가장 믿을 수 있는 선발 투수다. 친정팀 상대로는 커리어 첫 등판에 나선다. 길버트는 압도적이었던 지난 시즌 초반과 달리 이번 시즌 초반은 다소 주춤하고 있다. 2m의 장신으로 100마일 가까운 패스트볼을 던지고 파이어볼러인데 득점권에서 장타 허용이 있었다. 그래도 시즌 볼삼비가 7대1의 이닝당 삼진을 1.2개 이상씩 잡아내고 있다. 삼선발로는 누구 못지않게 안정적으로 자신의 등판 경기를 책임질 수 있다. 시애틀의 승리를 본다. 워커가 필라 선발진에서 가장 인상적인 성적을 내고 있는 건 사실이다. 그러나 그를 잘 아는 친정팀 상대로 등판하는 것은 부담스럽다. 이닝 소화가 빼어난 길버트가 등장하기에 선발에서 밀리지 않고 로드리게스와 프랑스, 수아레즈 등이 장타를 가동할 시애틀이 밀릴 이유가 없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